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여긴 지금 롯데월드 타워에 있는 서울스카이인데요. 이게 엘디프랑 함께하는 전시를 여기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주말에 왔었다가 <laughs> 이게 줄이 너무 길어서 3시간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들어가지 못하고 지금 다시 왔습니다. 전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미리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하고, 어쨌든 여기 지금 메인 작품으로 저하고 조정은 작가님하고 한 작품이 걸려있네요. 한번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평일이라 사람이 좀 적은 것 같으니까. 지금 오늘은 사람이 없는데 요 안으로 들어와서도 평소에는 줄이 가득 차 있다고 해요. 야, 여기 올 때까지 <laughs> 생각보다 엄청 길고 포토존도 있고요. 그러네요.
55m의 높이를 스카이 셔틀 초속 10m 속도로 이동하시겠습니다. 한국의 중심, 서울의 아름다운 전경과 랜드마크를 즐겨보세요.
You're about to travel.
강제로 어떤 영상을 <laughs> 보고 나서 올라오면은 여기가 117층인가 그런데 120층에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게 써 있는데요. 서울스카이 오픈 이노베이션 기획전. 그래서 문체부 예술경영지원센터 코리아 아트랩 또 추진단 사업이고, 롯데월드, 호텔 롯데, 롯데월드, <laughs> 그리고 선정예술기업 엘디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서울 도심에서 하늘 우주와 가장 가까운 롯데월드타워 서울스카이를 컨셉으로 사람과 하늘 우주를 연결시켜주는 가교로서 재해석한 9명의 소속 작가들의 작품을 통해 선보인다. 그래서 참여 작가 조정은, 최승윤, 차한별, 김영진, 최윤정, 슬로워스, 범초이, 천윤화, 안소연 이렇게 돼서 입구에서 여기 이제 서울스카이 그 롯데월드 타워를 형상화한 작품인데 이게 비쳐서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차한별 작가님 작품이 있고, 요거는 최윤정 작가님의 서울스카이를 형상화한 작품. 여기도 이렇게 입구에 이런 식으로 저희 작품이 있고요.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사람들도 별로 없습니다. 평소에는 그때 조정원 작가님 저 먼저보다 먼저 오셨다고 했는데 그래도 30분은 기다렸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거의 기다리지 않았고, 근데 이 정도 해도 사람들이 그래도 좀 있어요. 이럴 때 아니면 진짜 완전 외국인들까지 인산인해라고 하니까 사람들 없을 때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조정원 작가님 뿐만이 아니라 다른 작가님들도 같이 이렇게 작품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주제가 롯데월드 타워로 이렇게 작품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롯데월드 타워를 주제로 한 작품도 있고 엘디프에서 하는 이제 에디션 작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저하고 정은 작가님하고 같이 한 에디션 작품입니다. 근데 프린트 퀄리티가 워낙에 좋아서 거의 원화 정도의 퀄리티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요게 이제 요거는 원화입니다. 원화인데, 그러니까 요것도 잘 보시면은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실 거예요. 그죠? 요렇게 롯데월드 타워 모양이 있고, 이 작품 제목은 사랑은 은하수를 타고입니다. 글이 인간은 사랑이 있을 때 가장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러니까 인간이 우주를 건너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힘은 사실은 테크놀로지도 있지만 사랑이 아닐까, 뭐 그런 이야기를 담은 롯데월드 타워를 모양으로 한 그 사랑과 우주에 관한 이야기를 조정은 작가님하고 저하고 같이 합작품으로 한 작품입니다. 여기 김영진 작가님 작품도 있고요. 사실 전시 공간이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여기 롯데월드 타워 자체가 여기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꽤 알찬 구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아까 처음에 들어왔었던 이렇게 전망을 보시면서 이쪽도 있고요. 네, 어쨌든 이 전시가 며칠 안 남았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끝나기 전에 관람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될 수 있으면 주말보다는 이런 평일 좀 한가한 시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주말에 왔었을 때 엄두가 안 나서 아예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밖에서도 줄이 있는데 안에서도 2차, 3차로 줄을 서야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안에도 사람이 버글버글 했겠죠. 네, 그래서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한 전시 중에서 아마 관람객은 제일 많았던 전시가 아닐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